내 이름은? 오늘은 신참 니타의 일상을 알아볼게요. 오늘은 신참 동기인 다람쥐니 닌자와 함께 전투에 나갑니다. 니타는 아무것도 두려울 게 없습니다. 무조건 돌진하죠. 죽음이 두렵지 않냐고요? 전혀요. 다시 부활하니깐요. 적이 누구든 상관없습니다. 무조건 돌진, 돌진, 돌진! 이제 니타의 영혼의 단짝, 곰돌이가 나옵니다. 니타에겐 온순하지만 적에게는 돌진, 돌진, 돌진! 신참인 니타가 보석을 많이 먹었네요. 도망갈까 생각합니다. 하지만 성격은 바뀌지 않죠? 돌진, 돌진, 사망! 다행히도 동료들이 보석을 지켜주었네요. 이제 니타는 홀가분하게 돌진, 돌진 부활합니다. 우리 팀에 카운트가 들어왔어요. 어서 돌진, 돌진! 부활을 하는 사이 매치가 종료되고 승리하였습니다. 친구들은 이렇게 말하죠. 왜 쟤가 스타 플레이어야?